이렇게. 자, 안녕하세요. 스페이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fidget spinner를 가져왔는데요. 자, fidget spinner 반짝반짝 음, 잘 도는데요. 자, 이거는 안에가 되게 싸구려. <laughs> 네, 여기 구멍이 이렇게 fidget spinner 모양으로 딱 파져 있는데, 여기 딱 대면 하나도 안 맞아요. 생 모양만 똑같지. 그, 이걸 빼면 여기 솜이 있는데 가운데 여기 구멍 뚫린 거 보이시나요? 구멍이 뚫려 있고요. 자, 여기 깔고, 자, 이 모양, fidget spinner 모양 이렇게 까는데 이 모양이 좀 어설픈 비주얼 죠. 그리고 자, 이걸 음, 이렇게 담겨 있었는데, 이거는 이거는 학교 학교 문구점에서 싼 값으로 샀거든요. 이건 음, 싼 값으로만 여기 가격표 만 이천 원으로 샀어요. 네. 세영이라고 적혀있는데 뭔지 모르겠네요. 처음 알겠네. 그리고 오늘은 이게 얼마나 오래 도는지 확인 테스트, 테스트와 한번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사실은 거의. 사실은 제가 만 이천 원 주고 샀는데, 음, 그 꼬미가, 그 꼬미가 제가 길 가다가 fidget spinner를 주었거든요? 어, 깜짝이야. 근데, 자, 길 가다 fidget spinner를 주었는데, 그게 그 꼬미 거라네요. 근데, 근데, 준 사람이 임자라고, 준 사람이 임자라고, 준 사람 거를, 준 사람 거가 임자니까, 준 사람 거만 가지라고 그, 이게 만 천 원으로 보상해줬는데, 만, 만 이천 원이잖아요? 그래서 천 원 주고 샀다고 하는 이 말입니다. 일단 오천오백 원까지 받았고요, 일단 지금은. 어쨌든, 자, 오늘은 이 fidget spinner를 돌려볼 건, 돌려본다? 얼마나 돌아가는지, 천 원 주고 산 싸구려 fidget spinner 얼마나 돌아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게감은 하나도 없습니다. 가볍고요. 겁나 가볍고요. 자, 그렇게 오래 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소리가 들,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, 자, 어쨌든, 자, 어쨌든 한번 돌려보죠. 자, 잠시만요. 클로버님의 휴대폰을 가져오죠.
아, 여보세요, 트루님? 아, 지금 유튜브 찍는데 갑자기 폰이 필요해가지고 좀 씁니다. 전, 자, 초루님도 가, 저기요? 저기요? 저기요, 저 유튜브 찍을 건데 좀 찍고 있어요, 게다가. 이거, 이거 피젯스피너 몇 분 도는지 찍고 있다고요. 알겠죠? 자, 시작할 테니까, 아, 추루님도 전화로 하고 계십니다. 자, 손이 왜 이렇게 검게 나오냐? 자, 음, 그러면 준비 시작! 네. 아, 나 잘못 돌린 것 같아. 이걸 네가 어떻게 알아?
추진님, 닥치세요.
아, 근데 저 이거 잘못 돌려가지고.
닥. 아니요, 살 건데요?
아, 벌써 위기인데?
잘못 돌렸다네요? 바보.
아씨, 멍청.
똥개가?
개자식.
어? 개자식? 니가 더 개자식이야, 개야.
스페이드 유튜브 구독, 트런 유튜브도 구독, 클로버 유튜브도 구독!
구독해주시면 사랑해드릴게요.
구독해주시면 좋아요 날려드려요. 벌써, 벌써 위기인데?
열심히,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 많이 봐주세요.
너무, 너무 구린 거 아니야? 최소 이 분은 돌아야지. 이, 삼 분은 돌아야지.
아, 여러분. 제가 한, 한마디만 할게요. 스페이드님이랑 카라님이랑 합치는 거, 아니, 카나마치랑 합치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. 포도마치랑 합쳐줄게.
스포하지 마세요, 스포일러요.
<laughs> 어, 어차피 그림 안 그릴 것 같은데. 포도마치랑 합쳐줄게.
아, 기분.
카나마츠는 대면.
이치.
이치사마. 아, 이치도 있네.
아, 잠깐만. 아, 제가 최소 일 분, 일 분.
이치도, 해- 이치로 해줄까?
제발. 안 보여요, 그림자. 하, 따, 따, 따.
아, 맞다. 아니야.
자, 일 분 오십사 초. 일 분 사십, 오십사 초도인데, 이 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자.
아, 근데 아, 역시 싼값에 팔더니 어, 역시 많이 안 돌아가. 어, 여기 자세히 보시면, 자, 여기 자세히 보시면 갈린 거 보이나요? 손잡이 부분에? 손잡이 부분에 살짝씩 여기 부분, 자, 여기 부분이 좀 갈렸, 갈려 있었어요. 그러고 보니까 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가볍고, 이쪽 면은 되게 매끌매끌한데 반대쪽은 되게 거칠거칠하게 여기 페인팅 벗겨진 부분도 살짝 있었더라고요.
거칠거칠.
되게 사기당한 것 같은 느낌이랄까?
제가 돌려볼게요, 손에서. 일단은 완전 가볍고요.
겁나 가볍.
뾰족해요.
그리고 카메라 좀 더
하이 하이. 어딜 찍는 거야?
하면 되게 부들부들거린 거 보여요? 저기 돌렸을 때 진짜 부들부들거려요.
그래. 그리고 잘못 사셨네.
에이. 한번 베어링을 열어보죠. 베어링은 멀쩡한데?
해부 시간.
음,
즐거운 해부 시간.
더 이상 분해를 못합니다.
해부 해부. 투류님!
해부해보자.
투류님의 부르신 오빠야 올려도 돼요? <laughs>
자, 어쨌든, 자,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안녕, 클로버예요.
아.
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
자, 그러면 마지막에 밖에서 봤을 때 엄청난 깐지를 감상하시죠.
이거 반대로 간 것 같은데.
아니야, 똑같아. 음, 편집 중이구만.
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한대.
자, 이렇게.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럼, 그럼 다음에 뵙죠. 뿅!